노령견 강아지 기침, 문제 해결 및 대처 방법 상담. 박사님, 안녕하세요. 노령견을 키우고 있는데요. 얘 기침에 대해 상담드립니다. 다른 분들 상담 글을 보며 많은 도움이 됐는데요. 제가 직접 상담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서울대학교 수의과대학 겸임교수까지 하신 수의학 박사님께 언제나 부담 없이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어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강아지 기침이 심해 기관지 문제인 줄 알고 닥터엠아티를 급여했더니 기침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헌데 기침이 완전히 멎지 않고 계속돼 동물병원에 데려가서 검사를 해보니 결국 심장병이 문제였네요. 지난주 동물병원에서 강아지 심장병 삼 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심장약 처방을 받아왔는데 강아지가 약 먹는 것을 너무 괴로워하네요. 병원에서는 그냥 잘 먹여보라고만 해서 인터넷에 나와 있는 방법들로 먹여도 봤지만 역시 힘드네요. 애가 굉장히 괴로운 소리를 내면서 완강하게 약을 거부하고 이빨을 드러내니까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면서까지 약을 먹여야 하나 싶기까지 합니다. 심장약에 이뇨제가 들어있어 저염식에 물을 많이 먹이라고 했지만 애가 물을 잘 먹지 않고 특히 혼자 있을 땐 절대 물을 먹지 않아요. 일단 질문의 요지는 이런 상태에서 아이에게 심장병 약을 계속 먹이는 게 좋을지 아니면 심장병에 좋은 사료와 간식 그리고 심장영양제 등으로 스트레스 없는 여생을 보내게 해줘야 할지 박사님께서 알려주세요. 정말 괴롭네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 기침은 무엇인가가 호흡기도에 자극이나 불편을 가하기 때문에 이를 제거해 편안해지기 위한 생체 방어작용인데요. 원인으로는 크게 호흡기도에 문제가 생긴 경우와 호흡기도 이외의 문제가 생긴 경우로 나눌 수 있으며, 호흡기도 이외의 문제가 생긴 경우는 대부분 심장병이 기침의 원인입니다. 심장병에 의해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 좁아지게 하면서 자극하거나 심장병에 의한 폐수종이 호흡기도 내 분비물을 증가시켜 자극을 가하면 강아지가 기침을 하게 됩니다. 심장병에 의한 기침은 완전하게 해결하기가 어려운데요. 심장병은 발병하면 치료되지 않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심장병에 의한 강아지 기침은 닥터엠하트 시리즈 같은 심장영양제나 심장약 사용 등을 통한 관리로 심장병의 진행을 막거나 억제, 기침의 근본 원인을 완화하면서 기침약이나 닥터엠알티골드 같은 호흡기 영양제를 사용, 강아지를 기침의 불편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강아지 심장병은 진행 정도에 따라 단계를 나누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 일에서 사 단계에서 혹은 일에서 오 단계, 그리고 더 세분한 일에서 칠 단계 구분법이 있습니다. 기본 사 단계 구분법에 의하면 강아지가 가만히 있을 때도 기침이나 호흡곤란 등의 심장병 관련 임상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삼 기이며 식이관리, 비만관리, 심장영양제 급여, 그리고 심장약 사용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문제는 아이에게 심장약 먹이기가 너무 힘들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약 먹이기가 아주 어려운 상황이라면 강아지 심장약 사용을 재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장약을 사용해도 나빠진 심장이 좋아지지 않는 데다 약 먹이느라 강아지뿐 아니라 주인까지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심장약을 장기간 사용하면 심부전 같은 치명적인 부작용 발생 가능성도 있어 매일 전쟁을 치르면서까지 약을 먹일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동안 강아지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알티를 먹여 기침이 어느 정도 완화됐다면 닥터엠알티 대신 환 형태라 먹이기 쉽고 또 기능성 성분이 추가된 업그레이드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알티 골드와 강아지 심장 영양제 닥터엠하트 골드나 또는 닥터엠하트 플래티늄을 함께 먹이시며 강아지 상태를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강아지 심장 영양제 선택 기준은 강아지 기침의 형태인데요. 마른 기침이라면 닥터엠하트 골드를, 그리고 코에서 콧물이 나오는 습한 기침이라면 닥터엠하트 플래티늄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먹이시며 강아지 상태를 지켜보시다가 기침이 아주 심해지면 그때 이뇨제가 포함된 심장약 먹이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심장약을 먹였는데도 기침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심장약을 먹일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